참고로 뭐 응원과 격려의 말씀도 많았지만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뼈아픈 지적사항이었습니다. 그래서 뼈, 뼈아픈 지적사항을 밟고 일어서야 자유한국당의 미래가 있다. 이래서 이 질책과 비난에도 이렇게 공개하는 것입니다. 앞으로 자유한국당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많이 개발하고 또 이런 어떤 홍보의 그릇도 많이 최첨단화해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그런 걸로 계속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번에 심사 기준은 여러 가지 비속어가 들어간 것은 빼고 어떤 준수한 작품 중에 창의성, 독창성, 그리고 당의 새 출발은 은 메시지, 그와 관련해서 비판, 쓴소리도 충분히 포함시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좋아요, 페이스북 이런 관련이 많은 것도 참고를 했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앞에 기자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미안한 말씀입니다만은 어, 자유한국당의 자부터 첫 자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가장 뭐 잘된 경력을 한번 하고 정말 비판적인 걸도 한번 두 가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번 해주시죠.
자,
자유한국당은 자만과 분열 그리고 반목으로
유,
유권자들은 자유한국당에게 등을 돌렸습니다.
한,
한 번의 실패는 더 잘하라는 채찍질로 받아들여
구,
국민의 말에 귀 기울이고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당당한 자유한국당으로 거듭나시길 기원합니다. 한 번만 더 해주십시오. 이번에는 진짜 비판적인 내용입니다.
자,
자기 밥그릇을 유난히 챙기니
한,
한 번도
구,
국민 편인 적이 없잖아.
당.
당연하지 않은가? 뭐 이런 비판도 있었습니다. 여하튼 비판의 목소리에 팔십 퍼센트 이상의 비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자유한국당이 거듭나는 그런 그 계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